서울의 강남구 테헤란로, 늦은 겨울 저녁이었다. 강준호 대표이사는 삼성동의 고층 빌딩에서 마지막 이사회를 마치고 나왔다. 35세의 나이에 재벌 3세대 CEO가 된 그는 항상 완벽한 수트 차림으로 다녔지만 오늘만큼은 피곤함이 얼굴에 역력했다. 하루 종일 이어진 회의와 프레젠테이션으로 그의 어깨는 무거웠고 목까지 조여오는 넥타이가 답답하게 느껴졌다. 찬 바람이 거리를 휘감고 지나갈 때 지하철역 근처 골목길 모퉁이에서 한 할머니가 눈에 띄었다. 허리가 굽은 채 낡은 겨울 파카를 입고 시들어가는 꽃다발을 들고 계셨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바쁜 걸음으로 할머니를 스쳐 지나갔다. 그녀의 주름진 손은 추위에 빨갛게 얼어 있었고 낡은 운동화는 겨울 길바닥에 눈물을 흡수한 듯 젖어 있었다. 꽃 사가세요, 꽃 사가세요. 할머니의 목소리는 바람 속에 묻혀 희미하게 들렸다. 그 소리에는 깊은 외로움과 절박함이 배어 있었다. 준호는 발걸음을 멈추었다. 어머니 윤지혜 씨가 생전에 늘 하시던 말씀이 떠올랐다. 아들아, 네가 힘들 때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면 그게 바로 축복이야. 그 말씀은 항상 그의 가슴 한켠에 자리 잡고 있었다. 그는 할머니 앞에 멈춰섰다. 할머니, 꽃 얼마예요? 그의 목소리에는 따뜻함이 묻어났다. 10,000원이에요, 도련님. 할머니의 주름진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그 미소는 마치 오랜 시간 동안 숨겨두었던 보물 같았다. 준호가 지갑을 꺼내 현금을 찾는 순간이었다. 지갑 속 사진이 할머니의 시선에 들어왔다. 그 순간 할머니의 표정이 굳어졌다. 시간이 멈춘 듯했다. 저 사진. 할머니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그녀의 눈은 사진에서 떨어질 줄 몰랐다. 저 사진 속의 여자가 내 딸이에요. 할머니의 목소리는 떨림과 함께 높아졌다. 준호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다. 지갑 속 사진은 그의 어머니 윤지혜 씨의 젊은 시절 모습이었다. 매일 보던 사진이었지만 오늘따라 더욱 선명하게 보였다. 어머니의 환한 미소, 깊은 눈매, 그리고 특유의 고운 이목구비가 할머니의 눈동자에 비쳐 흔들리고 있었다. 그럴 리가. 준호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수많은 감정이 소용돌이쳤다. 찬바람이 더욱 거세게 불어왔다. 할머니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고 그녀의 손에 들린 꽃다발이 바람에 흔들렸다. 그 순간 시간이 멈춘 것만 같았다. 주변의 소음도 차들의 경적 소리도 모두 사라진 듯했다. 서울의 밤거리는 여전히 분주했지만 그들이 서 있는 그 작은 공간만큼은 깊은 침묵에 잠겼다. 그들 사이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무언가가 흐르고 있었다. 운명이라고밖에 설명할 수 없는 그 순간 두 사람의 인생이 크게 바뀌려 하고 있었다. 윤미자 할머니의 떨리는 손이 지갑 속 사진을 향해 천천히 뻗어갔다. 그녀의 주름진 손가락이 사진 표면을 조심스럽게 쓰다듬었다.
지혜야, 우리 지혜. 그녀의 목소리는 수십 년의 그리움을 담고 있었다. 거리의 넌사인이 할머니의 눈물에 반사되어 무지개처럼 빛났다. 준호는 할머니의 반응을 지켜보며 혼란스러워했다. 그의 어머니는 항상 자신이 고아원에서 자랐다고 말씀하셨고 생모에 대해서는 한 번도 긍정적으로 언급하신 적이 없었다. 버린 사람은 영원히 어미가 될 자격이 없다 라는 어머니의 마지막 말씀이 귓가에 맴돌았다. 하지만 지금 그의 앞에 서 있는 이 할머니의 눈빛에는 거짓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진실된 감정이 담겨 있었다. 할머니, 무슨 말씀이신지? 준호가 말을 꺼내려는 순간 미자 할머니가 갑자기 비틀거렸다. 그는 반사적으로 할머니의 팔을 붙잡았다. 차가운 겨울바람 속에서 할머니의 몸은 얼음장처럼 차가웠다. 낡은 파카 아래로 느껴지는 할머니의 마른 몸이 그의 마음을 아프게 했다. 우리 지혜가 정말 네 어머니였단 말이니? 미자 할머니의 목소리가 떨렸다. 그녀의 눈에는 희망과 두려움이 교차했다. 그런데 왜 과거형으로 말하는 거니? 준호는 잠시 침묵했다. 차가운 겨울바람이 그의 넥타이를 흔들었다. 어떻게 말해야 할지 망설여졌다. 수많은 감정이 그의 마음속에서 소용돌이쳤다. 어머니는 제가 12살 때 돌아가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미자 할머니의 얼굴에서 모든 혈색이 사라졌다. 그녀의 손에서 꽃다발이 떨어져 차가운 보도블록 위로 흩어졌다. 분홍빛 카네이션들이 서울의 차가운 밤거리에 뿌려졌다. 아니, 그럴 순 없어. 내 지혜가. 할머니의 다리에 힘이 풀렸다. 준호는 재빨리 할머니를 부축했다. 그 순간 그는 이 만남이 단순한 우연이 아님을 직감했다. 근처 전통 찻집의 따뜻한 등불이 그들을 비추고 있었다. 오랫동안 운영해 온 듯한 낡은 한옥 찻집이었다. 할머니, 잠시 들어가서 이야기를 나누시죠. 준호의 목소리에는 혼란스러움 속에서도 따뜻함이 묻어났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이미 할머니를 외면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들은 천천히 찻집을 향해 걸음을 옮겼다. 할머니의 떨리는 발걸음을 준호가 조심스럽게 부축했다. 찻집 처마 밑에 걸린 풍경이 겨울바람에 딩동 소리를 냈다. 서울의 밤거리는 여전히 분주했지만 그들에게는 시간이 멈춘 것만 같았다. 이제 그들 앞에는 오랫동안 묻어두었던 진실을 마주해야 하는 시간이 기다리고 있었다. 찻집 안으로 들어서며 따뜻한 대추차 향이 그들을 반겼다. 준호는 할머니를 구석자리로 안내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밤거리가 마치 오래된 흑백 사진처럼 멀게만 느껴졌다. 찻집 안의 따뜻한 공기가 미자 할머니의 차가운 몸을 감쌌다. 준호는 조심스럽게 그녀를 나무 의자에 앉혔다. 주름진 손으로 따뜻한 찻잔을 감싸쥐는 할머니의 모습에서 그는 어머니의 모습을 흐릿하게 떠올렸다. 할머니, 천천히 말씀해 주세요. 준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그의 눈빛은 혼란스러움을 감추지 못했다. 미자 할머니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내가 지혜를 버렸어. 그녀의 목소리는 깊은 후회로 가득 찼다. 그때 나는 너무 어리고 가난했어. 지혜 아버지는 우리를 버리고 떠났고 나는 혼자 아기를 키울 수 없었지. 준호는 말없이 듣고만 있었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분노와 연민, 혼란이 뒤섞였다. 어느 날 밤 쓰레기장에서 재활용품을 줍다가 뱀에 물렸어. 독이 퍼져 몇 주 동안 일을 할 수 없었지. 그때 난 지혜를 고아원에 맡겼어. 나중에 찾으러 갈 생각이었는데. 미자의 목소리가 흐려졌다. 준호는 고개를 들어 할머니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이 주름을 따라 천천히 흘러내렸다. 돈을 모아 찾으러 갔을 때 지혜는 이미 입양됐다고 하더라. 미자의 손이 떨렸다. 그 후로 계속 찾아다녔어. 하지만 준호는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 그의 어머니가 항상 말씀하신 버림받은 아이라는 표현이 새로운 의미로 다가왔다. 어머니는 항상 자신을 버린 부모에 대해 원망하셨어요. 준호의 말에 미자의 어깨가 움찔했다. 난 매일 밤 지혜를 위해 기도했어. 내 딸이 행복하기를, 나보다 나은 삶을 살기를. 미자의 목소리가 흐려졌다. 찻집의 고요 속에서 준호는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그의 어머니가 느꼈을 상처, 그리고 지금 눈앞에 할머니가 평생 안고 살았을 죄책감이 그의 마음을 무겁게 눌렀다. 준호야, 미자가 그의 손을 잡았다. 내 어머니의 인생이 어땠는지 말해줄 수 있겠니? 준호는 잠시 망설였다. 그의 기억 속 어머니의 모습들이 스쳐 지나갔다. 행복했던 순간들, 그리고 어머니의 눈가에 항상 머물러 있던 슬픔의 그림자까지. 준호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다. 찻잔에서 피어오르는 따뜻한 김이 그의 얼굴을 감쌌다. 오래된 한옥 찻집의 나무향과 대추차 향기가 공간을 채웠다. 미자 할머니의 간절한 눈빛을 마주하며 그는 천천히 입을 열었다. 어머니는 강하고 자존심 높은 분이셨어요. 준호의 목소리에 떨림이 묻어났다. 항상 완벽해 보이려 노력하셨죠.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화장을 하시고 깔끔한 옷차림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어요. 미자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그녀의 주름진 손이 준호의 팔을 살며시 잡았다. 하지만 가끔 홀로 계실 때 울고 계신 모습을 본 적이 있어요. 준호는 잠시 말을 멈추었다. 특히 제 생일 무렵이면 더 그러셨죠. 나중에야 알게 됐지만 그때가 어머니가 저를 입양 보냈던 시기와 겹쳤어요. 미자의 손이 떨렸다. 그녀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이 깊은 주름을 따라 천천히 흘러내렸다. 어머니는 요리를 정말 잘하셨어요. 특히 김치찌개를 만드실 때면 온 집안에 향긋한 냄새가 가득했죠. 준호의 입가에 작은 미소가 떠올랐다. 종종 저에게 이건 할머니 비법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할머니의 요리법을 기억하고 계셨단 뜻이었나 봐요. 미자는 눈을 감았다. 마치 그 장면을 직접 보는 듯한 표정이었다. 하지만 가끔 요리하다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시곤 했어요. 그때마다 눈가가 붉어지셨죠. 제가 물어보면 찬바람을 쐬어서 그래라고 하셨지만 이제 보니 할머니를 생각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준호는 잠시 말을 멈추고 찻잔을 들어 한 모금 마셨다. 따뜻한 차가 그의 목을 타고 내려가며 마음을 진정시켰다. 어머니는 저를 무척 사랑하셨어요. 하지만 동시에 뭔가를 두려워하시는 것 같았어요. 준호의 눈빛이 흐려졌다. 마치 언제 저를 잃을지 모른다는 듯이 저를 꼭 안아주셨죠. 특히 제가 학교에 갈 때면 꼭 뒤에서 저를 지켜보시곤 했어요. 찻집의 고요 속에서 준호의 말이 무겁게 울렸다. 창밖으로 서울의 밤거리가 흐릿하게 보였다. 간간이 들리는 차 소리와 행인들의 발자국 소리가 그들의 대화의 배경음악이 되었다. 어머니는 제가 12살 때 돌아가셨어요. 암이었죠. 준호의 목소리가 흔들렸다. 마지막 순간까지 저에게 미안하다고 사랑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자신을 버린 부모를 용서하지 못해 미안하다고 하셨어요. 그때는 그 말씀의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어요. 미자의 어깨가 크게 떨렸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멈추지 않고 흘러내렸다. 준호는 조심스럽게 휴지를 건네며 할머니의 손을 잡았다. 할머니, 준호가 부드럽게 말을 이었다. 어머니는 힘든 시간도 많았지만 행복하셨어요. 저를 키우며 진심으로 행복해하셨어요. 그리고 끝까지 당신을 찾으셨어요. 제 방 서랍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발견했는데 뒷면에 엄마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게 할머니 사진이었던 것 같아요. 미자는 흐느끼며 준호의 손을 꼭 잡았다. 내 지혜, 우리 지혜, 난 너무 늦게 찾아왔구나. 준호는 할머니의 손을 마주 잡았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복잡한 감정이 소용돌이쳤다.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 할머니에 대한 연민, 그리고 아직 해소되지 않은 의문들이 뒤섞였다. 할머니, 어머니의 입양 과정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어요. 준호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어떻게 제 양가 부모님을 만나게 되셨는지, 그리고 할머니는 그 후에 어떻게 지내셨는지. 미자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에는 아직 말하지 못한 이야기들이 가득했다. 서울의 밤은 깊어갔고 찻집의 은은한 조명 아래에서 그들의 대화는 새로운 국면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미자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찻잔을 들어 한 모금 마셨다. 그녀의 눈에 깃든 슬픔이 오랜 세월의 무게를 말해주고 있었다. 준호는 참을성 있게 기다렸다. 그날은 비가 많이 오던 날이었어. 미자의 목소리가 낮게 울렸다. 지혜를 안고 고아원으로 향하는 길, 내 발걸음은 천근만근이었지. 하지만 그때는 그게 최선이라 생각했어. 준호는 숨을 죽이고 들었다. 찻집의 나무 향과 차 향기가 그의 코끝을 스쳤다. 고아원 원장님께 지혜를 맡기며 꼭 다시 오겠다고 약속했어. 하지만 미자의 목소리가 흔들렸다. 일주일 후 다시 찾아갔을 때 지혜는 이미 입양됐다고 하더라. 준호의 눈이 커졌다.
그렇게 빨리요? 미자는 고개를 끄덕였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원장님이 불법 입양에 연루되어 있었어. 돈 많은 집에 아이들을 보내고 뒷돈을 받았지. 준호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의 마음속에서 분노가 치솟았다. 난 경찰서에도 가보고 여기저기 수소문해봤지만 소용없었어. 미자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결국 나는 포기할 수밖에 없었어. 하지만 매일 밤 지혜를 위해 기도했지. 준호는 할머니의 손을 꼭 잡았다. 그의 마음속에서 복잡한 감정이 소용돌이쳤다. 어머니는 좋은 분들께 입양되셨어요. 준호가 조용히 말했다. 저의 양부모님은 어머니를 정말 사랑하셨고 좋은 교육도 받으셨어요. 미자의 눈에 안도의 빛이 스쳤다. 그래도 다행이구나. 하지만 어머니는 항상 뭔가 빠진 것 같다고 하셨어요. 준호가 덧붙였다. 이제 보니 그게 할머니였던 것 같아요. 미자는 흐느끼며 준호를 바라보았다. 내가 너무 늦게 찾아왔구나. 준호는 잠시 침묵했다. 그의 마음속에서 용서와 이해의 씨앗이 싹트기 시작했다. 할머니, 이제라도 찾아주셔서 감사해요. 준호의 목소리에 따뜻함이 묻어났다. 어머니는 돌아가셨지만 우리는 아직 시간이 있잖아요. 미자의 눈에 희망의 빛이 어렸다. 서울의 밤하늘에 별들이 반짝이기 시작했고 그들의 이야기는 새로운 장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찻집의 은은한 조명이 미자와 준호의 얼굴을 부드럽게 비추었다. 밖에서는 늦은 밤 서울의 차들이 간간이 지나가는 소리가 들렸다. 준호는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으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할머니. 준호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항상 목에 걸고 계시던 목걸이가 있었어요. 작은 은반지가 달린. 미자의 눈이 크게 떠졌다. 그녀의 손이 자신의 목을 향해 올라갔다. 그 반지. 준호는 주머니에서 작은 보석함을 꺼냈다. 그 안에는 낡은 은반지가 들어있었다. 이건 어머니의 유품이에요. 항상 소중히 간직하고 계셨죠. 미자의 손이 떨리며 반지를 받아들었다. 이건 내가 지혜에게 준 거야. 그 애를 떠나보내던 날 마지막으로 준 선물이었지. 준호는 할머니의 반응을 지켜보았다. 그의 마음속에서 어머니에 대한 기억들이 물밀듯이 밀려왔다. 어머니는 이 반지를 볼 때마다 슬퍼하셨어요. 준호가 말을 이었다. 하지만 동시에 위안을 얻는 것 같기도 했죠. 이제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미자는 반지를 가슴에 꼭 안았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내 지혜, 엄마가 너무 미안해. 준호는 잠시 침묵했다. 그의 마음속에서 용서와 이해의 마음이 자라나고 있었다. 할머니, 어머니는 끝까지 할머니를 찾으셨어요. 준호가 부드럽게 말했다. 제 방 서랍에서 낡은 노트를 발견했는데 거기에는 할머니를 찾기 위한 메모들이 가득했어요.
미자의 눈이 놀라움으로 커졌다. 정말 그랬니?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어머니는 할머니를 원망하면서도 동시에 그리워하셨어요. 복잡한 감정이었겠죠. 찻집 안의 공기가 무거워졌다. 준호는 천천히 숨을 내쉬었다. 할머니, 저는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을 이뤄드리고 싶어요. 준호의 목소리에 결의가 담겼다. 어머니와 할머니 두 분의 화해를요. 미자는 놀란 표정으로 준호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주름진 얼굴에 희망과 두려움이 교차했다. 우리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미자의 목소리가 떨렸다. 준호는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함께 어머니의 묘소를 방문하는 것부터 시작하면 어떨까요? 그리고 할머니가 어머니에 대해 더 알아가고 저도 할머니에 대해 알아가는 거예요. 미자의 눈에 희미한 빛이 어렸다. 밤하늘의 별들이 창문을 통해 그들을 지켜보는 듯했다. 준호와 미자는 서로를 바라보며 새로운 여정의 시작을 직감했다. 상처와 아픔을 넘어 화해와 용서의 길로 나아가는 그들의 이야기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 이른 아침, 안개가 자욱한 서울교회의 공동묘지. 준호와 미자는 천천히 걸음을 옮겼다. 미자의 손에는 작은 꽃다발이 들려 있었고 준호는 조심스럽게 할머니의 팔을 부축하고 있었다. 여기에요. 준호가 부드럽게 말했다. 그들 앞에 윤지혜의 묘비가 서 있었다. 미자는 떨리는 손으로 묘비를 만졌다. 지혜야, 엄마가 왔다. 그녀의 목소리가 흔들렸다. 준호는 묵묵히 옆에 서서 할머니를 지켜보았다. 미자는 천천히 무릎을 꿇고 앉아 꽃을 놓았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미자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엄마가 너무 늦게 왔구나. 준호는 할머니의 어깨에 손을 얹었다. 어머니도 할머니를 용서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도 어머니의 뜻일 거예요. 미자는 고개를 들어 준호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는 감사와 애정이 가득했다. 준호야, 너는 정말 지혜를 닮았구나. 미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내 어머니의 강인함과 따뜻함이 너에게 그대로 전해졌어. 준호는 미소를 지었다. 그의 마음속에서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과 할머니에 대한 새로운 애정이 교차했다. 할머니, 이제부터 우리가 서로에게 가족이 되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준호가 말했다. 미자는 준호의 손을 꼭 잡았다. 그래, 우리는 가족이야. 지혜가 우리를 이어준 거야. 그들은 함께 묘비 앞에 앉아 잠시 침묵을 지켰다. 아침 안개가 서서히 걷히며 따스한 햇살이 그들을 비추기 시작했다. 준호는 마음속으로 어머니에게 말을 건넸다. 어머니, 이제 할머니와 저를 지켜봐 주세요. 우리가 새로운 가족으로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요. 미자와 준호는 천천히 일어섰다. 그들의 앞에는 아직 많은 이야기와 감정들이 기다리고 있었지만 이제 그들은 함께 그 길을 걸어갈 준비가 되어 있었다. 공동묘지를 나서는 준호와 미자의 발걸음은 이전보다 가벼워 보였다. 서울로 돌아오는 차 안에서 둘은 잠시 침묵을 지켰다. 창밖으로 지나가는 풍경이 마치 그들의 과거처럼 빠르게 스쳐 지나갔다. 준호야, 미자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이제 난 어떻게 해야 할까? 준호는 운전대를 잡은 손에 힘을 주며 잠시 생각에 잠겼다. 할머니, 제 집에서 지내시는 건 어떠세요? 제가 모시겠습니다. 미자의 눈이 놀라움으로 커졌다. 정말 그래도 될까? 네, 당연하죠. 준호가 따뜻하게 대답했다. 어머니도 그러길 원하셨을 거예요. 차가 준호의 아파트 단지에 도착했다. 고급스러운 외관에 미자는 잠시 주춤했다. 걱정 마세요, 할머니. 준호가 미자의 손을 잡았다. 이제 우리는 가족이에요. 아파트에 들어서자 준호는 바로 안방을 할머니께 내어드렸다. 미자는 조심스럽게 방을 둘러보았다. 이 방, 지혜의 냄새가 나는 것 같아. 미자의 목소리가 떨렸다. 준호는 옷장을 열어 상자 하나를 꺼냈다. 이건 어머니의 유품들이에요. 할머니와 함께 보고 싶었어요. 그들은 함께 앉아 상자를 열었다. 그 안에는 지혜의 일기장, 사진들, 그리고 미자에게 보내려 했던 편지들이 가득했다. 이런, 미자는 눈물을 흘리며 편지들을 만졌다. 지혜가 날 잊지 않았구나. 준호는 할머니를 부드럽게 안았다. 어머니는 항상 할머니를 생각하고 계셨어요. 이제 우리가 그 마음을 이어가요. 그날 밤 미자는 오랜만에 편안한 잠을 이루었다. 준호는 거실 소파에 앉아 창밖의 서울 야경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다. 어머니, 저희가 잘하고 있는 걸까요? 준호는 마음속으로 물었다. 바람이 살랑 불어와 준호의 뺨을 쓰다듬는 것 같았다. 그 순간 준호는 어머니의 따뜻한 미소를 떠올렸다. 새로운 가족의 이야기가 이제 막 시작되고 있었다. 아침 햇살이 준호의 아파트를 가득 채웠다. 부엌에서 들려오는 조용한 소리에 준호가 눈을 떴다. 거실 소파에서 일어나 부엌으로 향하자 미자 할머니가 분주히 움직이는 모습이 보였다. 할머니, 무슨 일이세요? 준호가 놀라며 물었다. 미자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아침 준비하는 중이야. 지혜가 좋아하던 김치찌개 끓이고 있어. 준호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어머니의 맛 그리워하던 그 맛이 곧 그의 입안에 퍼질 것이라는 생각에 가슴이 뭉클해졌다. 식탁에 앉은 그들은 천천히 식사를 시작했다. 김치찌개의 얼큰한 향이 공간을 가득 채웠다. 맛이 어때? 미자가 조심스레 물었다. 준호는 한 숟가락을 떠먹고 눈을 크게 떴다. 어머니의 맛과 똑같아요. 어떻게 이런 맛을?
미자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이건 우리 집 대대로 내려오는 비법이야. 지혜에게 가르쳐 줬었지. 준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어머니가 항상 할머니의 비법이라고 하셨어요. 이제야 그 뜻을 알겠어요. 식사를 마친 후 그들은 거실 소파에 나란히 앉았다. 준호는 어제 꺼냈던 상자를 다시 가져왔다. 할머니, 어머니의 일기를 함께 읽어볼까요? 준호가 조심스레 제안했다. 미자는 떨리는 손으로 일기장을 받아들었다. 첫 페이지를 열자 지혜의 단정한 글씨가 눈에 들어왔다. 오늘도 엄마를 그리워했다. 언젠가는 만날 수 있겠지. 미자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준호는 할머니의 손을 꼭 잡았다. 그들은 함께 일기를 읽어나갔다. 지혜의 삶, 그녀의 기쁨과 슬픔, 그리고 끝없는 모성애가 페이지마다 녹아 있었다. 시간이 흐르는 줄도 모르고 일기를 읽던 그들의 마음에는 서서히 평화가 찾아왔다. 과거의 상처는 치유되기 시작했고 새로운 이해와 용서의 씨앗이 싹트고 있었다. 준호는 마음속으로 생각했다. 어머니, 우리가 이렇게 하나가 되어가고 있어요. 지켜봐 주세요. 창밖으로 노을이 지기 시작했다. 그 붉은 빛이 준호와 미자의 얼굴을 따뜻하게 비추었다. 새로운 가족의 이야기는 계속되고 있었다. 몇 달이 지났다. 준호의 아파트는 이제 미자 할머니의 따뜻한 기운으로 가득 찼다. 거실 벽면에는 지혜의 사진과 함께 미자와 준호의 새로운 추억들이 걸려 있었다. 이른 아침 준호는 출근 준비를 하며 부엌으로 향했다. 미자는 이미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다. 준호야, 오늘은 일찍 가는구나. 미자가 미소 지으며 말했다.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중요한 회의가 있어서요. 식사를 마친 준호가 현관으로 향하자 미자가 그를 불렀다. 잠깐만. 미자가 작은 부적을 건넸다. 이건 지혜가 어렸을 때 만든 거야. 행운을 빌어. 준호의 눈시울이 붉어졌다. 감사합니다, 할머니. 출근길 준호는 어머니의 부적을 꼭 쥐었다. 마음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다. 저녁 준호가 귀가했을 때 미자는 설레는 표정으로 그를 맞이했다. 준호야, 오늘 좋은 생각이 났어. 미자가 말했다. 우리 지혜의 추억이 있는 곳들을 같이 다녀오는 건 어떨까? 준호의 얼굴에 밝은 미소가 번졌다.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할머니. 그들은 함께 지도를 펴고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지혜가 자주 갔던 공원, 그녀가 좋아하던 식당, 그리고 그녀의 학창시절 추억이 있는 장소들. 준호는 문득 깨달았다. 이제 그의 삶에는 새로운 의미가 생겼다. 어머니의 사랑을 할머니와 함께 나누며 과거의 아픔을 치유하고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 밤하늘의 별들이 창문으로 빛나고 있었다. 준호와 미자는 서로를 바라보며 따뜻하게 미소 지었다. 그들의 새로운 여정이 시작되고 있었다.